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가톨릭대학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이종훈입니다. 어, 처음 조현병을 진단받고 치료받으시려고 하는 환자분이나 가족 여러분들께서는 막연한 두려움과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방영되는 짧은 영상 한 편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 안에는 어, 조현병에 대한 설명과 꾸준한 약물 치료의 중요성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영상을 끝까지 지켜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나 담당 간호사에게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우리 선생님의 조현병 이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다운 바이올린 연주 잘 감상하셨나요? 중간에 조금 실수가 있었지만 너무나 멋진 공연이었죠. 연주 중간에 악기의 줄이 느슨해지거나 너무 팽팽해지면 아름다운 바이올린 선율도 소음이 되고 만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바이올린이 아닌 여러분 마음의 줄을 조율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이 이렇게 아름다운 연주를 할 수 있도록 말이에요.
조현병으로 불러주세요.
저는 평범한 학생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사람들이 나에 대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학교에서도 길을 걸어갈 때에도 나를 보며 비웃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나서 미칠 것 같아요.
아이들은 나를 벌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낸 악마가 틀림없어요. 하루 종일 나를 감시하려고 따라다녀요.
몸에서 생선 썩는 냄새가 나요. 아무리 씻어도 냄새가 없어지지 않아요. 점점 지독해지고 있어요.
지금 보신 세 명의 사례가 바로 우리 마음의 줄이 잘 조율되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들리지 않는 목소리를 나만 듣는다거나 누군가 나의 생각을 읽고 조종하고 있다고 믿는다거나 또는 내 몸에서 냄새가 난다는 등의 잘못된 믿음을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잘못된 믿음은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데 어려움을 주게 되고 일상적인 생활과 단절될 수 있게 만들기도 하죠. 이 질환은 그동안 정신분열증으로 불려왔지만 이천십일 년에 조현병이란 이름으로 바뀌었답니다.
여기서 조현이라는 뜻은 현악기의 줄을 고르다라는 뜻이에요. 조현병의 증상은 너무 팽팽히 당겨지거나 너무 느슨해져 늘어진 악기줄과 같은 상태로 설명할 수 있답니다. 두 경우 모두 악기가 가진 원래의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없는 상태이니 반드시 조율이 필요하죠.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랍니다.
현악기의 줄을 조율해 아름다운 소리를 내듯 조율하면 조현병 환자도 일상적인 생활이 가능하답니다.
마음의 줄을 그렇다면 우리 마음을 조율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현병, 꾸준한 치료가 필요해요.
여러분, 당뇨병이나 고혈압에 대해 들어보셨죠? 모두 불치병은 아니지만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관리하고 치료해야 하는 질환이죠. 운동, 식이요법, 스트레스 관리를 포함해 주치의의 처방에 따라 약물 치료를 병행하기도 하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기본적인 생활 관리와 함께 처방된 약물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당뇨병이나 고혈압의 증상이 완화되기도 하고 완치에까지 이를 수 있게 됩니다. 조현병도 마찬가지입니다. 꾸준히 처방된 약물을 잘 복용하고 치료하면 조현병의 증상이 조절되고 일상적인 생활이 가능해진답니다.
조현병은 가장 기본적인 치료법인 약물 치료를 포함해 인지행동치료, 정신치료, 각종 재활치료, 정기적인 상담 등을 통해 꾸준히 관리하고 치료해야 합니다. 조현병을 치료하지 않으면 조그만 스트레스에도 증상이 악화되어 재발하게 됩니다. 재발할수록 뇌가 망가지고 잘못된 마음과 행동의 습관이 굳어져서 치료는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되지요. 따라서 조현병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계획된 치료를 잘 따르고 처방된 약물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조현병 환자들이 다음과 같은 이유로 약을 꾸준히 복용하지 못한답니다.
약 먹는 것을 자꾸 잊어버려요. 정신과 약은 중독될 것 같아요. 약을 먹는다고 해서 좋아질까요? 증상이 좋아져서 이제 약을 끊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이유로 약물을 중단하게 되면 재발과 재입원을 반복하게 되고 환자 자신과 가족 모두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혹시 약물 치료의 부작용에 대해 제대로 알고 계시나요?
많은 분들이 약물 부작용에 대한 오해로 약물 복용을 망설이신답니다. 대표적인 오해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조현병은 불치병인가요?
아닙니다. 조현병은 치료와 관리를 통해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한 질환입니다. 조현병을 잘 낫지 않는 병으로 알고 있는 이유는 제대로 치료를 받지 않아 병이 만성화되면 정신병적 증상이 부각되기 때문입니다. 또 환자가 병을 인정하지 않거나 약에 대한 거부감, 주변의 시선 등으로 약을 제때 먹지 않는 것도 조현병 치료를 어렵게 하는 요인입니다.
정신과 약물은 부작용이 오래 지속되나요?
아닙니다. 모든 부작용이 오래 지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부작용이 나타나면 증상 조절을 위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주세요.
증상이 좋아져서 약을 중단하려고 해요.
안 됩니다. 증상이 좋아졌다고 약을 끊게 되면 다시 재발하게 되어 점점 치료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약물과 관련된 결정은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조현병은 고혈압, 당뇨병처럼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치료해야 한다는 것 잘 이해하셨죠? 특히 조현병 약물에 대한 오해로 스스로 약을 끊게 되면 조현병이 재발해 환자와 가족 모두가 힘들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제 약물 치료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약물 치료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어요.
조현병 치료제인 항정신병 약물은 천구백오십사 년에 최초로 개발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는 일 세대 항정신병 약물의 효과를 높이고 부작용을 줄인 이 세대 항정신병 약물이 개발되었죠. 약물의 성분뿐만 아니라 경구 붕해제, 서방형 경구제, 장기 지속형 주사제 같이 환자들이 약물 복용을 꾸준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양한 약물 제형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약물의 효능과 복용의 편리성이 개선되면서 최근에는 조현병도 통원 치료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약물 치료를 통해 일상생활으로의 복귀도 더욱 신속해질 수 있게 된 것이죠.
자, 그럼 약물 치료의 종류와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약 이십오여 종의 조현병 치료 약물이 개발되었습니다. 다양한 약물 성분과
체형 중 어떤 약이 나에게 더 적절한지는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 확인하셔야 합니다.
약물 치료는 투여 방법에 따라 여러 형태로 구분됩니다. 먹는 약은 소화관에서 혈액으로 흡수되며 뇌에 도달해 약효를 나타냅니다.
먹는 약에는 하루에 두세 번 복용하는 일반 정제와 하루에 한 번 복용하는 서방형 제제, 입안에 넣으면 바로 녹는 경구 붕해제, 물약으로 된 액제 등이 있습니다. 주사제는 약물이 근육으로 흡수되며 뇌에 도달해 약효를 나타내게 되죠.
지속 시간에 따라 필요시에 사용하는 주사제와 이 주에서 한 달간 약효가 지속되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로 분류됩니다.
먹는 약과 주사제의 장단점을 살펴볼까요?
먹는 약의 경우 약을 매일매일 복용해야 하기 때문에 약 먹는 것을 신경 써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신과 약물로 개발된 종류가 많아 약물 선택의 폭이 넓은 편입니다. 반면 주사제는 약물 종류가 다양하지 않아 선택의 폭이 넓지 않습니다. 그러나 먹는 약과 달리 매일 약 먹는 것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죠.
이제 여러분은 나의 병이 무엇인지, 어떻게 좋아질 수 있는지, 선택 가능한 치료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잘 알게 되었습니다. 또 그 방법이 생각만큼 어렵지도 힘들지도 않다는 사실 역시 깨닫게 되었죠. 마지막으로 멋진 바이올린 연주를 다시 감상해 보실까요?
이렇게 아름다운 연주가 계속되려면 중간중간 악기의 줄을 잘 점검하고 조율해야 하지요. 이제 여러분의 마음의 줄도 잘 조율해 주세요. 일상생활 속에서 꾸준하게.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이제 막연한 두려움과 어려움에 대한 자신감과 용기가 생겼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 가지 다양한 치료 방법들이 있고 어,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은 환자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